지독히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떠한 만남을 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질이 결정이 되게 되는데요. 어떤 사람을 만나는지도 중요하지만 그 어떤 사람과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는지에 따라서 실제로 우리 삶의 모습이 굉장히 좌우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네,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또 대단한 말들을 많이 해주셨네요. 자, 아인슈타인은 인간은 고독한 동물이면서 동시에 사회적인 동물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고독한 동물로서 인간은 자기 자신의 생명과 자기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의 생명들을 보호하려고 노력하며 자기 개인의 욕망을 만족시키고 자기의 본질적 능력을 개발하고자 시도한다. 반면에 사회적인 동물로서의 인간은 인류로부터 인정과 애정을 얻고 인류의 즐거움을 나누어 가지면서 그들이 슬플 때 위안을 주고 그들의 생활 조건을 개발하려고 노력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정의로 들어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좁은 의미로 봤을 때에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 존재하는 그 자체, 그 상태만으로도 우리는 인간관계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나아가서 다른 사람과 좋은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그 모든 내용까지 포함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이웃사촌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냥 앞집이나 옆집에 누군가와 함께 지내는 것도 인간관계라고 할 수가 있겠죠.